안녕하세요, 지름신입니다. 오늘은 렉서스 엘에스 오백 하이브리드 삼 점 오 사륜 플래티넘 그 등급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아, 이 차량의 가격은 어, 지금 일억 칠천입니다. 일억 칠천이고 현재 저, 구매 가능한 가격은 일억 미만으로 구매가 가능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차는 휠베이스가 삼천백이십오 대형 세단, 네, 렉서스에서 가장 좋은, 네, 가장 상위 등급의 네, 플래그십 차량입니다. 네, 디자인도 아주 훌륭하죠. 네. 아, 본넷에 약간 이런 기스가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광택으로 충분히 어, 처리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triple 엘이디, full 엘이디 램프고요. 어, 굉장히 이 지금 약간 그 반짝반짝반짝반짝 이렇게 깜빡깜빡 거리는데 이거는 지금 어, 셔터 스피드가 되게 높아서 이렇게 보이고요. 실제로 보면은 어, 정지되어 있는 데이, 데이라이트. 그리고 휠이 뭐 조금 테두리 기스가 있긴 한데 뭐 이런 것도 다 처리가 되니까요. 십오만 원씩 뭐 이십만 원씩이면 처리가 되는 부분이고요. 이 차 값에 비하면 세 발의 피겠죠. 그리고 앞에 앞좌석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의전용으로 하기에는 이게 지금 뭔가 예, 조금 자세가 취약하죠. 근데 이제 여기 보시면 이렇게 헤드레스트가 뒤쪽으로 이렇게 제껴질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근데 대신에 더 이상 의자가 이렇게 더 앞으로 제껴지진 않아요. 의전용 차량으로 대부분 사용하고 있는데 예, 그런 부분들은 좀 아쉬운 부분이네요. 네. 이거는 그냥 약간 눌린 건데 예, 이상 있는 건 아닙니다. 메모리 시트 조수석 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네, 이것도 지금 시트는 semi aniline 가죽으로 된 어, 지금 시트로 되어 있고요. 운전석은 이십팔 웨이로 어, 작동합니다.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방금 시동이 꺼졌네요. 그리고 지금 공조기가 켜져 있어서 그런데 공조기를 끄고요. 되게 굉장히 조용합니다. 그리고 뭐 당연한 거지만 이 가격대에서 뭐 당연한 거지만 예, 고스트 클로징 예, 당연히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뒷좌석에 보면 예, 이중접합 유리가 돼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예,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이중으로 되어 있죠. 네, 그래서 이중접합 유리와 그리고 선커튼도 어, 되어 있습니다. 자동인데 지금 시, 좀 그거는 다, 다시 한번 <laughs> 보여드릴게요. 자동으로 올라오는데, 그리고 뒷좌석도 처음 들어봤어요. 세미, 세미 아날린 가죽으로 어, 되어 있는 어, 렉서스 뒷자리 시트입니다. 네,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뒤에 legroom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공조기는 터치 패널로 작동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에 버튼을 눌러서 뭐 에이치디엠아이 단자를 연결해서 이쪽으로 볼 수 있는 시스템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충전, 충전 관련된 것도 되어 있고요. 이 점 일 암페어라고 적혀 있습니다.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아주 그냥 와이드 썬루프 정도 되겠네요. 뒷좌석은 뭐 케이 나인이나 이큐 구백이나 그런 것보다 아주 막 확 고급스럽다 이렇지는 않은데, 이 가죽에 대한 질감이 좀 더 나파 가죽이나 이런 것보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르고 시트, 에르고 시트죠. 에르고 시트 장착되어 있는 이큐 구백 지 구십 그런 것과 더 좋은 거니까 써놨겠죠. 근데 따로 뭐 요추에 관련돼서 그런 정보는 제가 아직 확인을 못했으니까 영상 그 설명 부분에 제가 확인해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동식 트렁크, 네, 당연히 엘에스 오백 에이치 에이더블유 플래티넘 차량이고요. 지금 시동이 걸려있는 관계로 트렁크가 전동으로 열리지는 않네요. 네, 전동식으로 선커튼, 특이한 방식이 창문이 먼저 내려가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뒷자리 legroom이 아주 썩 어, 넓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그 대신에 이 차량이 이 가격이 일억 칠천이라는 가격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니겠죠. 네, 그래서 뭐 지금 이큐 구백 지 구십하고 좀 많이 비교할 수밖에 없는데 충분히 뒷자리는 가격에 걸맞는 세팅이 되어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이십팔 에이 운전석 이십팔 방향으로 네, 되어 있고요.
다음에 어우, 이렇게 삼백육십 도 파노라마 어떻게 되는지 되게 독특한 방식으로 보여주네요. 네, 이런 게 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은 뭐 그닥 어떤 편의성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틀란 맵으로 여기 보이시면 되어 있습니다. 이 터치는 아쉽게도 안 되네요. 아, 이 마우스 패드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옛날에 노트북 터치 패널처럼, 예, 이런 식으로 터치가 가능합니다. 예, 더블 클릭하니까 이렇게 옵션이 뜨네요. 그리고 지금은 어, 이렇게 지금 하이 빔을 켜놓은 상태였는데 지금 엔진 시동이 걸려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렉서스 같은 경우는 브레이크를 밟고 왼쪽으로 내려서 이렇게 하면 중립이 되고요. 지금처럼 아래로 내리면 D 드라이브가 됩니다. 반대로 위로 올리면은 예, 후진이 이렇게 나오겠죠. Around view. 네, 다 돼 있고요. 그리고 P는 당연히 이 P 버튼을 누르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후진을 한번 해볼까요? 이 차를 예, 후진을 조금 해놔야 되는 상황이니까. 네. 지금 시동이 켜져 있는 상태예요. 엄청 조용하죠. 이거 지금 시동 이브이 모드로만 또 할 수도 있고, 네, 이브이 모드로만 할 수 있고, 네. 그리고 네. 아주 깔끔하게 네, 내부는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옆에 좀 타, 탄 자국이 좀 있는데 그래도 가죽 관리 상태나 이런 거는 신차급에 가까워요. 지금 키로수가 네, 보시다시피 이만 오천육백 킬로미터 어, 주행한 차량이고요. 일억 칠천짜리를 일억 이하에 네, 사실 수 있는 어, 기회입니다. 물론 어, 중고차 같은 경우는 제가 이 영상을 올리는 이유가 중고차 같은 경우는 렉서스나 일본에 돈을 주는 건 아니니까, 예, 자국민한테 사고 파는 행위니까, 예, 그래서 그냥 뭐 이런 매물도 관심 있는 분이 있다면 연락을 주시라고 제가 어, 지금 영상을 찍고 있고요. 꼭 팔려고 해서 이 영상을 지금 찍고 있는 건 아니에요. 어차피 차를 소개하기 위한 것이 더 크고요. 얼마 전에 그 이삼백 하이브리드 Exclusive Executive를 올렸는데 그 차량에 대한 문의가 굉장히 많아서 그 이후에 이제 영상을 찍게 됩니다. 이 차는 당연히 뭐 전손이나 그런 게 아니고요. 예, 관련 사항은 언제든지 저 지름신한테 문의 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칠사팔이 팔구팔구고요. 영상 설명란에도 제 연락처가 항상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굉장히 이 차량이 그 거의 의전용 차량에 가까운데 그런 이미지를 좀 벗고자 어, 오너 드라이브를 해도 문제가 없게끔 좀 그런 쪽으로 세팅을 한 것 같아요. 너, 지금까지는 원래 엘에스라고 하면 거의 의전용 차량에 가깝고 뒷좌석용, 어, 차량에 가까웠는데 그런 이미지를 좀 탈피하고자 한 부분들이 여러 가지 보이네요. 예. 그리고 시동을 끄나 이렇게 하면 이제 시동이 꺼지는 거고요. 시동을 켜도 마찬가지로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네. 굉장히 고급스럽고 세련된, 어, 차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마크 레빈슨, 어, 차량이 그 스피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마크 레빈슨 스피커가 무려 스물세 개고요. 그리고 에어백은 열두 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연비는 십 점 공이 연비 십 점 육 킬로미터고요. 네, 휠은 십구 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엔진 마력은 이백구십구 마력인데 삼십오 점 칠 토크고, 그리고 어, 합산 마력, 이제 모터랑 합산 마력은 삼백오십구 마력짜리 차입니다. 그리고 연비는 십 점 육보다는 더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공인 연비보다는. 그래서, 어, 굉장히 이제 큰 차량을 유지하면서 메리트 있게 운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엘에스의, 에, 최상급 기함을 좋은 연비로 운, 이제 운영 유지를 할 수 있다는 게 이 차만의 매력이라고 생각하고요. 나머지 부분들은 크게 막, 네, 럭셔리 하다든지 그런 건 없습니다. 지금 당황스러운 게 약간 이게 움직였어요. 전동식으로 이게. 네, 아마 그 기능도 있을 것 같아요. 안전벨트 pretension 그 기능도 잡아주는 기능도, 네, 있는 것으로 보아집니다. 예, 지금도 보면은 이제 이 터치 패널로, 이 터치 패널로 이렇게 진동이 오면서, 예, 사용할 수 있게끔 다른 독일 방식보다는 좀 나은 것 같아요. 이제 터치가 되면 차라리 좋은데 터치는 안 되는 걸로 지금 확인이 되고요. 더블 클릭을 꼭 해야 되네요. <laughs> 네, 이런 식으로 조정이 됩니다. 칸이 올라가서 방향대로, 네, 이런 식으로 조정이 됩니다. 그 다음에 예, 차고가 올라가는 기능이 있네요. 네, 차고를 올리는, 예, 이런 기능도 에어 서스펜션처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에, 그리고 아, 시트 버튼을 누르니까요, 시트를 조절할 수 있는 옵션들이 쭉 나열이 됐습니다. 그리고 음이온, 여기 음이온 공기청정 장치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나머지는 뭐 그렇게 고급스럽, 조금 이런 생각도 들어요. 일억 칠천짜리 차인데 내부가 가죽으로만 다 마감이 돼 있으니까 이 가죽을 좋은 가죽으로 썼겠지만 그래도 내부 인테리어가 일억 칠천짜리 차의 느낌은 좀, 어, 좀 부족할 수도 있, 있겠다. 개인적인 사람들마다 취향은 좀 다르지만 그런 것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팔 년도 칠월 마지막에 생산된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어차피 이 차가 팔리더라도 언제든지 제 지름신이 아주 좋은 가격으로 어, 구매 대행 상담이 가능하니까요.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어, 제가 앞으로 공익을 위해 자동차를 뭐 판매하고 있지만 먹고 살기 위해서 공익을 위해서 유튜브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그때 아, 잘해줬구나 <laughs> 라고 보람을 느끼실 수 있도록 어, 제가 여러분들께 여러 가지 조, 차, 차량 관련 이야기도 뭐 물론 말씀드리지만 또 우리가 피해 당하고 있는 여러 가지 국가적으로 그런 부분들도 중간중간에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엔진룸 한번 가볼게요. 마지막으로 엔진룸을 안 갔었네요.
네, 엔진룸은 정말 정숙성의 렉서스다 라고 할 수 있을 만큼 그냥 모든 게 꽁꽁 감싸져 있습니다. 렉서스 차가 굉장히 조용해요. 독일 차랑 다르게. 예, 그런 부분은 칭찬할 만하고요. 다만 지금 시기가 참 그 일본 정치인이나 극우, 극우 세력, 일본에도 극우 세력이 많습니다. 극우 세력 때문에 예, 한일 관계를 망치는 그런 정치인들 때문에 굉장히 시기가 안 좋은 상황인데, 뭐 중고차는 어차피 일본으로 돈이 흘러가는 건 아니니까요. 한번 고려해 보실 만하다. 근데 지금은 정세가 너무 힘드니까요. 이 영상은 나중에 뭐 일 년이 됐든 이 년이 됐든 관계가 좀 풀렸을 때, 예, 뭐 지금 당장 이 차를 팔고자 제가 이 영상을 찍는 건 아니라고 말씀드렸고요. 이제 이런 이제 렉서스의 기함은, 최신형 렉서스 기함은 어떻게 생겼는가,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자 제가 영상을 찍는 거니까요. 네, 오해 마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지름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